자, 이번 시간에 저희가 해볼 품목은 음, 레드벨벳 케이크예요. 레드벨벳 케이크이고 음, 많이 알려져 있죠. 레드벨벳 케이크는 뭐 말 그대로 이제 스폰지 자체가 빨간색이고, 그리고 약간 부스러지는 듯한 식감이 나는, 스폰지 자체가 그 시트라고 하는 게 좀 더 어울릴 수도 있는데, 케이크 시트 자체가 굉장히 약해요. 약하고 어, 좀 부스러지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일반적으로 만들지 않고 어, 대부분 이제 믹스, 레드벨벳 케이크 믹스 가루가 나와요. 그래서 그 가루에 어, 일정 부분 오일만 첨가해서 어, 만들게 되는데, 음, 그런 케이크들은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굉장히 약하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친, 친숙한 맛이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요즘엔 아마 이 레드벨벳 케이크를 만드는 곳보다는, 판매하는 어떤 매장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만드는 매장보다는 어, 대부분 이 믹스 가루를 사용해서 어, 레드벨벳 케이크를 만드는 매장이 훨씬 더 많은 걸로 예, 알고 있고요. 하지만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레드벨벳 케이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러니까 원래는 어떤 케이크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배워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레드벨벳 케이크에 내는 그 색소는 음, 어, 빨간색 색소예요. 빨간색 색소고, 이, 하지만 이 색소만으로는 어, 색이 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냥 빨간색만 넣었을 때는 굉장히 옅은 어, 빨간색으로밖에 안 나와요. 이 레드벨벳 케이크는 약간 둔탁한 진한 색이에요. 둔탁한 진한 색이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그런 코코아 파우더, 코코아 파우더와 이 적색 색소를 섞었을 때 약간 둔탁한, 약간 투박한 어, 빨간색이 나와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잘 배합을 시키면 이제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레드벨벳 케이크의 색깔이 된다는 점. 어, 그리고 이거와는 별개로 이제 어, 그냥 일반 제누아즈 시트에 약간의 코코아 파우더, 약간의 색소만 넣고 이제 레드벨벳 케이크라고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긴 해요. 많긴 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엄연하게 따지면 그 부분은 레드벨벳 케이크라고 하기엔 좀 거리감이 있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만들게 될 이 레드벨벳 케이크 사이에 샌드를 하게 되는 크림이 있는데, 이 크림은 보통 어, 크림치즈로 만드는 크림을 저희가 샌드를 해요. 샌드를 하게 되는데, 어, 그냥 일반 제누아즈에 색소만 넣고 그 안에 어, 치즈크림을 넣고 샌드를 하면 뭐 그냥 소위 겉에서 봤을 때는 어, 레드벨벳 케이크라고 할 만도 하지만 맛이나 식감적인 측면에서는 어, 소위 저희가 해야 하는, 추구해야 하는 그 레드벨벳 케이크와는 좀 거리감이 있어요. 거리감이 있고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어, 레드벨벳 케이크는 어, 제누아즈를 기본 베이스로 한 케이크 스폰지가 아닌 어, 오늘 하게 될 이 어, 베이스인 어, 레드벨벳 시트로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좀 더 간편하게 작업성, 효율성 때문에 믹스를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믹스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안에 들어가는 치즈크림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이제 치즈 frosting이라고 이제 부르는 크림이 들어가는데, 이 치즈 frosting 크림은 어, 크림치즈와 어, 설탕과 이제 생크림 그 부분들을 잘 조화를 조합시켜서 이제 부드러운 크림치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드러운 크림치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안에 뭐 오렌지 뭐 flavor가 살짝 들어간, 뭐 레몬 flavor가 살짝 들어간 그런 어떤 맛을, 약간의 맛을 첨가해서 어, 레드벨벳 케이크 맛이 좀 더 어, up될 수 있는 그런 향을 시트러스를 통해서 또 내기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수업 저희가 하게 될 거는 일단 레드벨벳 케이크 스폰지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즈 frosting 크림을 제조를 해서 어, 샌드를 하는 것까지 완료를 하도록 할게요. 자, 재료에 있어서 약간 특이한 재료가 하나 있는데, 어, 버터밀크라는 재료예요. 버터밀크라는 재료고, 어, 저희 나라에서는 어, 버터밀크가 잘 나오, 판매가 잘 되지 않아요. 이제 아무래도 소비층이 적다 보니 이 버터밀크 이 제품이 판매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버터밀크를 만약에 저희가 만든다고 하면 그 생크림을 과하게, 동물성 생크림이죠. 동물성 생크림을 어, 과하게 휘핑을 시키면 덩어리와 액체가 분리가 돼요. 그 덩어리는 순수한 버터고 그 액체를 보통 저희가 이제 버터밀크라고 하는데, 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버터밀크와는 조금 거리감이 있긴 해요. 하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순수한 버터밀크고 판매하는 버터밀크는 조금 제조하는 방법이 좀 다르고요. 해서 보통 저희가 이제 버터밀크를 만든다고 했을 때, 어, 우유, 우유에 식초, 뭐 우유가 어, 백이다 그러면 식초는 한 팔에서 십 정도 넣으셔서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해서 따뜻한 물에 살짝만 녹여 주시는 게 좋아요. 따뜻한 물에 살짝만 녹여서, 아, 온도를 조금 올리는 거죠. 온도를 조금만 올려서 준비를 해 주시면 돼요. 그냥 차가운 상태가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덩어리화가 되기 때문에 덩어리가 이렇게 남거든요. 덩어리가 남기 때문에 약간 데워서 이 충분히, 충분한 덩어리가 없는 액체 상태가 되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요. 이거를 준비해 주시고, 추가로 여기에 오늘 저희가 바닐라 향을 조금 넣어 볼게요. 바닐라 향을 조금 넣어서 조금 더 묵직한, 좀 더 묵직한 맛을 내어 볼게요. 먼저 들어가는 재료 설명해 드리면, 어, 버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오일, 계란, 설탕, 그 다음에 가루, 버터밀크, 바닐라빈, 그리고 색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아, 버터는 부드럽게 녹일 거예요. 부드럽게 녹일 거고, 다음에 나머지 설탕과 오일과 계란은 마찬가지로 약간 휘브를 할 거예요. 약간 휘브를 해서 설탕을, 어, 충분히 좀 풀어줄 정도까지 휘브를 칠 거예요. 휘브를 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녹인 버터를 넣고, 어, 가볍게, 어, 잘 섞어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뭐 버터밀크, 그 다음에 가루, 가루는, 어, 저희가 이제 강력분을 사용할 거고요. 약간 부스러져야 되니까 강력분을 사용할 거고, 그 다음에 코코아 파우더, 그 다음에 소다와 비피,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재료 준비를 해볼게요. 먼저 버터를 볼에 옮겨서 녹이겠습니다. 원활한 작업성을 위해서 버터는 포마드 상태로 미리 좀 빼놓, 실온에, 어, 꺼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단단한 버터를 녹이게 되면 그만큼 또 시간적인 부분에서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녹여야 하는 버터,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크림화를 시키는 버터들은 미리 실온에 좀 꺼내 놓으시는 게, 어, 좋아요. 버터를 분탕을 시키고요. 계란과 설탕과 이제 오일을 휘프을 할 거예요. 음, 휘프하실 때는 그냥, 어, 비터를 사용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얘는 거품을 형성한다기보다는 설탕을 좀 풀어주는 개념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오일을 넣고 저희가 보통 이제 거품화를 시키는 일은 거의 없겠죠. 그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이제 풀어주는 역할을, 방법을 택한 거기 때문에 굳이 거품기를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휘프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는 소형 믹서기를 사용할 거지만 이제 큰 많은 양을 할 때는 보통 이제 휘프 거품을 안 낼 때는 요 비터기를 사용하지만, 어, 그렇다고 이 비터기로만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이제 풀어주는 부분에서 좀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거품기를 사용하실 때는 속도를 조금만 줄여가지고 너무 거품화되지 않도록 하면서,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품기 준비해 주시고 오일과 계란이 이미 들어가 있고요. 계란을 넣고 휘을 좀 할게요. 아, 설탕이죠? 버터는 충분히 녹아 있고요. 여기에 조금 덜 풀어진 버터밀크를 넣고 좀 더 이제 액체 상태로 만들어 줄게요. 고체 상태가 없는. 작업은 계속 진행되고요. 저속으로 오랫동안 부드럽게 한 이 분에서 한 삼 분 정도 뭐 풀어주시면 돼요. 버터는 미리 빼내 놓는 게 좋은 게, 너무 뜨거운 온도에서 이제 버터는 너무 뜨거운 온도에서 넣게 되면 어, 또 이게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버터는 어느 정도 온도가 형성이 되면 밖에 꺼내 놔서 이제 조금 한 사십 도 정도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오십 도 이상이고요.
자, 이렇게 부드러운 크림 상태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만약에 버터의 온도가 많이 높다고 하면, 어, 조금 낮춰 주시면 돼요. 아니면 그대로 사용한다고 하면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넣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버터밀크 다 녹였기 때문에 어차피 이 두 가지 재료가 한 번에 섞이기 때문에 같이, 어, 섞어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해놓고 저희는 계속 이제 믹싱을 해 볼게요.
자, 이 정도까지, 어, 부드럽게 이제 설탕이 어느 정도 이제 풀어질 정도까지 믹싱이 되면 재료를 넣고 저희가 섞을 텐데, 먼저 그 전에 가루, 준비된 가루를 먼저, 어, 채를 한번 쳐 놓을게요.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가고 그 다음 박력분, 소다 비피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 재료들이 골고루 잘 섞여야 돼요, 일단은. 그리고 덩어리진 어떤 밀가루나 코코아 파우더 같은 경우 충분히, 어, 채 내려 주셔야 되고요. 채 내리시고 나서 이 소량의 재료들이 다량의 어떤 밀가루와 잘 섞이기 위해서는 한 번 더 휘퍼로 저어 주시는 게 좋고요. 색소는 마지막에 색깔을 조절하면서 넣어 주시면 돼요. 색소를 매번 같은 비율로 계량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어, 이제 영 점 일 그램 단위로 보통 일 그램이나 이 그램 단위로 저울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어, 약간 미세한 그램수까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저울을 준비해 주셔서, 어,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야만 항상 이제 비슷한 색감의, 어, 케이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일 많은 양의 케이크를 만든다고 했을 때는 그렇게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그냥 색을 다, 색이 나는 것을 보면서, 어, 색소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루가 준비가 됐고요.
가루가 준비가 되고 나면 이제 한번 이렇게 아직 완벽하게 섞이지 않는 재료들을 한번 섞어서 어, 소량의 어떤 양이 들어간 베이킹파우더나 소다 같은 재료들이 잘 충분히 잘 가루와 잘 섞일 수 있게끔, 그래서 반죽과 섞었을 때 골고루 잘 분산이 될 수 있게끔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된 버터밀크와 이제 버터를 넣고 가볍게 한 번 더 믹싱을 해줄게요. 가볍게 풀어주는 정도까지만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어, 속도를 올리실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가루 다음 바닐라빈 섞을 텐데, 가루와 섞이고 나면 색을 한 번 더 조절하는 게 반죽에 대비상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정 부분 어, 가루를 섞기 전에 미리 한번 색을 내, 내고 나서 가루를 넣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에 색상을 맞춰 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바닐라빈을 집어넣고요. 십 그램 정도 집어넣을 거고요. 다음 색소 색소를 많이 사용하실 때는 가급적, 어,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색이 막 번질 수도 있거든요. 색을 먼저 이렇게 낼 텐데, 자, 보시면 딱 보시면 아마 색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만약에 코코아 파우더를 넣지 않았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게 좀 연한 적색이 돼요. 근데 여기에 이제 뭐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가게 되면 색이 좀 변하는 거죠. 준비된 가루를 넣고 한번 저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짙은 적색, 탁한 적색이 될 거예요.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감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구웠을 때 어떤 색깔이 나느냐 하는 거는, 어, 색을 넣고 구워서 나왔을 때 판단해 주시면 돼요.